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홍세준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올해 마지막 bmw 프로모션 내용입니다. 사실상 11월과 비교했을 때 할인이 조금씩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재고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현재 5 시리즈와 같이 자연스럽게 차량의 물량은 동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월드오토만의 비공식 프로모션이 들어간 선발주 차량을 리스와 장기 렌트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장점입니다. 맨 첫 장은 BMW 컴팩트 모델들입니다. 1 시리즈와 2 시리즈 그랑쿠페, 액티브 투어러 모델들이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들로 뛰어난 연비와 넓은 실내 적재 공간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의 경우 1,500만원의 엄청난 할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은 준중형 세단 3 시리즈입니다. 5 시리즈까지는 금액대가 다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한 단계 눈을 낮춰서 접근하는 모델인데요. 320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 그리고 투어링 모델까지 800만원 이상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대망의 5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 되어 더욱 스포티한 외관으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킨 차량입니다. 520i와 기존 520d에서 이름이 바뀐 523 모델은 850만원에서 1150만원까지 프로모션이 제공이 되며 530i와 540i는 최대 1000만원에서 1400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아래 차량 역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죠. 6GT도 역시 950만원에서 1000만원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에 대해서는 할인율이 좋은 것을 살펴볼 수 있으며 가솔린 모델의 할인은 400만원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입니다. 프로모션 내용은 2,500만원부터 시작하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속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SUV의 라인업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X1과 X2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준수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입문용 차량이다 보니 800에서 900 정도의 준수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말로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bmw X3입니다. X3 30d 모델이 1150만원으로 할인이 가장 큰 것을 보여주고 전달 대비 50만원 추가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최상위 모델인 M 컴페티션 모델이 할인은 2천만원으로 가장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장은 쿠페형 SUV X4입니다. 전체적으로 600부터 1000만원에 달하는 할인을 받아가실 수 있으며 이 차량 역시 최상위 트림 모델인 M 컴페티션 모델은 X3와 같이 할인은 2천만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X5 모델 이상부터는 프로모션은 따로 없지만 월드오토에서 비공식 프로모션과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을 미리 선점해 두었으니 영상 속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선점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BMW의 대표적인 모델 연말 할인을 살펴보았는데요. 연말 할인이 좋다는 점은 모든 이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요가 몰리며 연초에는 프로모션이 대폭 축소될 것을 예상한다면 발빠른 움직임이 정답입니다. 전국의 폭넓은 인프라로 가장 최적의 견적 뽑아드리고 있으니 좋은 견적과 더불어 빠른 출고 그리고 풍성한 서비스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2월에 BMW 프로모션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